안녕하세요. 딥다이브에 오신 청취자 여러분 환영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들여다볼 자료는 정말 뭐랄까 굉장히 독특해요. 신과의 대화 형식으로 쓰인 책의 일부인데요. 인류의 역사나 신화, 또 남녀 관계에 대한 아주 대담하고 솔직히 말하면 꽤 도발적인 관점을 제시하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오늘 저희의 목표는 이 자료가 제시하는 하나의 거대한 가설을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는 겁니다. 예를 들면 사탄이나 남성신 같은 개념이 대체 왜 어떻게 생겨났다고 주장하는지, 그리고 그 과거의 권력 구조가 지금 우리에게 어떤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는지, 뭐 그런 이야기죠.
그렇죠.
단순히 옛날 이야기를 듣는 걸 넘어서 현재를 이해하는 새로운 렌즈 하나를 얻어가는 시간이 됐으면 합니다.
네, 특히 이 자료의 모든 주장을 관통하는 핵심 열쇠가 하나 있어요. 바로 우리가 그냥 힘이라고 부르는 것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인데요. 외부를 통제하려는 권력하고 내면의 어떤 연결감에서 비롯되는 권능은 완전히 다른 거라는 주장입니다.
아, 권력과 권능.
네, 인류의 역사가 이 둘을 혼동하면서 비극이 시작되었다는 게 오늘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뼈대가 될 거예요.
좋습니다. 그럼 그 비극의 시작점부터 한번 따라가 보죠. 자료가 아주 강렬한 문장으로 시작을 해요. 우리가 스스로 만든 감옥에 너무 오래 갇혀 살아왔다고요. 근데 그 감옥의 정체가 외부의 어떤 게 아니라 우리가 억누르고 외면해온 우리 자신의 감정들이라고 딱 지적합니다.
네, 구체적으로 5가지 자연스러운 감정을 언급하죠. 슬픔, 노여움, 부러움, 두려움, 그리고 사랑이요.
음,
생각해보면 정말 그렇지 않나요? 우리는 슬픔은 빨리 극복해야 하는 거고,
맞아요. 울면 안 된다고 배우죠.
그렇죠. 분노는 표현하면 안 되는 미성숙한 감정으로 배우잖아요. 부러움은 그냥 속으로 삭여야 하고, 두려움은 없는 척해야 용감한 사람이 되고요.
심지어 사랑마저도 통제하려고 하죠.
네. 가장 긍정적이라는 사랑마저도 조건이랑 때를 따지면서 통제하려고 한다는 거죠.
맞는 말이네요. 감정을 솔직하게 느끼고 표현하는 걸 굉장히 어색해하는 문화가 분명히 있죠. 그런데 이 자료는 이런 감정 억압이 그냥 개인적인 불편함에 그치는 게 아니라고 말해요. 우리 사회 전체의 불행과 파괴를 불러온 근본 원인이다. 이렇게까지 말하고 있어요. 이건 좀 엄청난 주장인데요.
그렇죠. 그리고 이 거대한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자료는 이 감정 억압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역사적인 변곡점을 딱 지목합니다.
아, 그 시점이 언제인가요?
바로 인류 사회의 지배구조가 모권제에서 부권제로 넘어가던 그 거대한 전환기였다는 거예요.
모권제에서 부권제로.
네. 감정을 자유롭게 표현하는 게 나약함의 증거로 낙인찍히기 시작한 바로 그 시점.
이 지점에서부터 우리가 오늘 다룰 모든 이야기가 파생된다고 설명합니다.
모권제 사회라 흥미롭네요. 물론 이건 이 자료가 제시하는 하나의 가설적인 그림이죠. 실제 인류학적 증거와는 별개로 이 이야기가 상징하는 바에 집중해서 들어봐 주시면 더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네, 모든 권력 구조는 그 이면에 이런 신화를 가지고 있다는 주장이니까요.
자, 그럼 이 자료가 묘사하는 모권제 사회는 대체 어떤 모습이었나요?
지금과는 그냥 모든 것이 정반대인 세상이라고 상상하시면 돼요.
모든 것이요?
네, 여성이 정부, 종교, 상업, 학계 같은 사회의 모든 주요 기관을 이끌었습니다. 여성은 생명을 낳는 종지로서 창조의 근원으로 여겨졌고 자연스럽게 위대한 어머니 여신을 숭배하는 문화가 자리 잡았죠.
그럼 그 사회에서 남성의 역할은 뭐였을까요?
아주 기능적인 역할에 한정되었다고 묘사돼요. 여성의 난자를 수정시키고 무거운 것을 나르고 공동체를 물리적으로 보호하는, 뭐랄까, 일벌과 같은 존재였다는 거죠.
일벌이요? 와.
네, 공동체의 중요한 결정에 발언권이나 투표권을 얻기까지 수백 년이 걸렸다고 해요.
왜 그랬을까요?
당시 여성들의 관점에서 남성들은 너무 감정적이고 충동적이라서 그런 복잡한 문제를 이성적으로 판단할 지혜가 부족하다, 이렇게 여겨졌기 때문이죠.
와, 이 묘사를 들으니까 숨이 턱 막히네요. 이건 그냥 우리가 아는 가부장제의 모습을 성별만 딱 바꾼 거울 이미지 같아요.
정확해요.
어느 한쪽이 다른 쪽을 완전히 통제할 때 나타나는 극단적인 모습인 것 같습니다.
네, 바로 그 지점입니다. 그리고 이 극단적인 권력 불균형이 결국 다음 시대의 거대한 반역을 잉태한 씨앗이 되었다고 자료는 분석해요.
음.
그런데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지점을 짚습니다. 현재를 사는 남성들의 상황과 묘한 평행선을 긋는 거죠. 자료 속 화자가 이렇게 물어요. 그래서 지금은 뭐가 달라졌지? 남자들은 여전히 세상에 온갖 궂은 육체 노동을 하면서 가정을 지키고 있지 않나? 라고요.
아, 그러니까 남녀 모두가 각자의 입장에서 희생자라고 느낀다는 거군요.
그렇죠. 남성과 여성 모두가 역사 속에서 자신이 희생자였고 자신의 역할이 제대로 인정받지 못한다고 느끼는 이 끝없는 순환. 이것이 바로 외부를 향한 권력 투쟁이 낳는 비극이라고 지적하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그런 감정이 억압되고 남녀의 역할이 극단적으로 나뉜 사회가 있었다는 건데 상식적으로 보면 아무런 실질적인 힘도 없는 남성들이 이걸 뒤집는다는 게 불가능해 보이거든요. 대체 무슨 수로 그게 가능했다는 거죠?
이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자료는 그들이 사용한 무기가 칼이나 창이 아니었다고 말해요.
그럼요.
그들이 휘두른 유일하고도 가장 강력한 무기는 바로 두려움이라는 보이지 않는 감정이었다고 단언합니다. 일종의 심리전이었던 거죠.
두려움이라. 구체적으로 어떤 전략이었나요?
이 전략은 사회에서 가장 소외된 남성들, 그러니까 신체적으로 강하지도 않고 매력도 없어서 여성들의 관심을 거의 받지 못하던 이들로부터 시작되었다고 해요.
아, 잃을 것이 없는 사람들이었군요.
네, 맞아요.
그들은 사람들 사이에 조용히 의심의 씨앗을 퍼뜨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지금까지 우린 어머니 여신을 믿어왔지만 만약에 여성들이 틀렸다면 어떡하지? 그들의 방식이 결국 우리 모두를 멸망으로 이끄는 길이라면.
아, 절대적이라고 믿었던 시스템 자체에 균열을 내는 질문을 던졌군요.
맞습니다. 하지만 당시 사회에 깊이 뿌리내린 위대한 어머니 여신이라는 절대 선의 개념에 정면으로 맞서기엔 역부족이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그들은 그에 필적할 만한 완전히 새로운 개념의 절대 악을 발명해야만 했습니다.
절대 악을요?
네, 그것이 바로 사탄의 탄생 배경이라고 이 자료는 설명합니다.
잠깐만요. 그러니까 사탄이라는 존재가 모권제 전복을 위한 정치적인 발명품이었다는 주장인가요? 와, 정말 대담한데요.
그렇죠. 그들이 만들어낸 신화, 그러니까 일종의 프로파간다가 정말 교묘했어요.
네.
위대한 어머니 여신에게 사실 착하지만은 않은 아들이 하나 있었다. 이 아들은 어머니의 방식에 반역하다가 결국 추방당했다. 여기까지는 그냥 단순한 이야기처럼 들리죠.
그렇죠.
하지만 여기에 결정적인 장치를 하나 추가합니다. 바로 그 추방된 아들이 다른 모습으로 심지어 우리 어머니인 척 위장해서 나타날 수 있다.
와, 소름이 돋네요. 이건 외부의 적을 만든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가장 신뢰하는 시스템, 바로 그 내부에 의심이라는 바이러스를 심어버린 거네요.
바로 그 점이 이 전략의 천재성이죠.
우리가 숭배하는 저 여신이 진짜 우리 어머니가 아니라 우리를 속이려는 그 나쁜 아들일지도 모른다는 생각만큼 공동체를 근본부터 흔들 수 있는 건 없으니까요.
모든 권위의 기반을 무너뜨리는 치명적인 한 수였네요.
네, 맞습니다. 이전까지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의심이라는 감정이 사회 전체에 전염병처럼 퍼져나가기 시작한 거죠.
알겠습니다. 그렇게 사탄이라는 남성형 악당이 탄생했고 사람들은 불안에 떨기 시작했어요. 그럼 이 불안감이 남성들의 권력 장악으로 이어지는 건가요? 오히려 남성 전체에 대한 이미지가 나빠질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아주 예리한 질문이에요. 당연히 그런 우려가 있었겠죠. 이 나쁜 아들 신화는 자연스럽게 또 다른 질문을 낳았습니다. 만약 이 사악한 존재가 남자라면 과연 여자인 여신이 그를 힘으로 제압할 수 있을까?
아, 여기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군요.
네. 남성들은 바로 이 지점을 교묘하게 파고들었습니다. 물론 지혜와 자비, 통찰력은 여성들이 우리보다 뛰어날지 모릅니다. 하지만 저 사악하고 야만적인 힘에 맞서려면 그와 동등한 야만적인 힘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라는 논리를 펼친 거죠.
아, 새로운 위협에 맞설 보호자가 필요하다는 주장이었군요.
네, 맞아요. 결국 자신들이 만들어낸 문제에 대한 해결책으로 스스로를 제시한 겁니다.
정말 치밀하네요. 네, 이 논리를 바탕으로 신화 속 남성의 역할이 점진적으로 아주 치밀하게 진화해 나갑니다.
자료는 이 과정을 네 단계로 나눠서 설명해요.
네 단계요. 한번 들어보죠.
자, 1단계는 상대역입니다. 원래 신화에서 남성은 여신의 단순한 짝, 기능적인 파트너에 불과했어요.
네.
2단계가 바로 보호자입니다. 방금 설명했듯 새롭게 발명된 남성 악으로부터 여신과 세상을 지키기 위해 필요한 존재로 그 위상이 올라갑니다.
여기까지는 이해가 가요. 그런데 보호자에서 어떻게 지배자가 되는 거죠? 그건 좀 큰 도약 같은데요.
좋은 질문이에요. 바로 3단계와 4단계에서 그 도약이 일어납니다.
아.
3단계는 동등한 짝이에요. 보호자의 역할이 점점 더 중요해지고 강조되면서 남성은 더 이상 여신의 부속물이 아니라 여신과 나란히 서는 남신으로 격상됩니다. 신화의 균형추가 서서히 이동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4단계는
네, 마침내 4단계, 지배자의 시대가 열립니다. 사회에 퍼진 두려움 때문에 지혜나 창조 같은 가치보다 힘과 방어라는 가치가 더 중요하게 여겨지면서 자연스럽게 힘을 상징하는 남신이 신화의 중심, 즉 최고신이 되는 겁니다.
이야기의 무게중심이 완전히 옮겨갔군요.
네, 그리고 여기서 아주 중요한 심리적 변화가 생겨요. 보호자로서 시작했던 남신이 이제 자신이 보호하는 대상, 즉 세상과 인류를 질투하고 통제하며 소유하려 드는 질투하는 신으로 변모한다는 겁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뭐 이런 거요.
네, 바로 그거죠. 그런 배타적인 믿음이 바로 이 단계에서 탄생했다고 자료는 주장합니다.
정말 거대한 서사네요. 모권 사회에서 시작해서 두려움을 이용한 심리전으로 사탄을 발명하고 그 사탄을 막을 보호자로서 남신을 등장시킨 뒤에 결국 그 남신이 최고신의 자리를 차지하는 과정이라. 그렇다면 이 모든 이야기가 오늘 우리에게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이 거대한 역사적 투쟁은 결국 한 가지를 차지하기 위한 싸움이었다는 겁니다. 바로 외부적인 힘, 남을 통제하고 지배하려는 권력, 파워를요.
아,
그리고 이 자료는 바로 그 지점에서 우리가 무언가 단단히 잘못 생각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게 바로 처음에 말씀하셨던 권력과 권능의 차이군요.
맞습니다. 여기서 그 핵심 개념이 선명하게 드러나죠. 자료의 정의를 빌리자면 이렇습니다. 권력은 외부적인 것이고 타인을 통제하려 하며 너와 나는 다르다는 분리의 환상에 뿌리를 둡니다.
음.
그래서 권력을 추구하는 길은 필연적으로 갈등과 투쟁, 지배와 피지배의 관계를 낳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직장에서 권력을 가진 상사를 생각해보면 이해가 쉽네요. 사람들을 통제하려 들고 지시하고 실수를 지적하는 방식으로 힘을 과시하죠.
정확한 비유예요. 반면에 권능은 내면적인 것이고 우리는 모두 연결된 하나라는 합일의 진실에서 나옵니다. 통제하려는 힘이 아니라 모두를 이롭게 하고 함께 창조하려는 힘이죠.
아까 그 리더의 예시로 들면 팀원들에게 영감을 주고 스스로 일하게 만드는 리더는 내면의 권능을 사용하는 것에 가깝겠네요.
네, 그렇죠. 이건 완전히 다른 차원의 힘이라는 겁니다.
이 자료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구절이 권력은 권능에서 나오지만 권능은 설익은 권력에서 나오지 않는다는 말이었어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우리 대부분이 이 순서를 거꾸로 알고 있다는 지적이에요. 우리는 보통 외부적인 힘, 그러니까 돈이나 지위, 명예 같은 권력을 얻으면 내면이 강해지고, 즉 권능이 생기고 행복해질 거라고 믿잖아요.
네, 그렇죠.
하지만 이 자료는 그 반대라고 말합니다. 진정한 힘, 즉 권능은 내가 세상과 타인과 그리고 신과 분리되지 않은 하나라는 사실을 깨달을 때 내면에서 저절로 우러나온다는 거죠.
아,
그리고 그 내면의 권능이 있을 때 비로소 세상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 진짜 권력을 발휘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신에게서 그리고 서로에게서 분리되어 있다는 이 환상이야말로 모든 고통과 기능장애의 근본 원인이라고 단언해요.
그렇군요. 모든 문제의 근원은 분리되었다는 착각이고 해결책은 연결되어 있다는 진실을 깨닫는 것이라는 메시지네요. 그럼 이 거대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우리가 뭘 해야 한다고 제안하나요?
놀랍게도 아주 단순한 행동을 제안해요. 복잡한 철학이나 고된 수행이 아니에요.
뭔데요?
그냥 무엇에서도 누구에게서도 분리되지 않은 것처럼 행동하라. 바로 이것입니다.
행동하라.
네, 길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을 가족처럼 대하고 자연을 내 몸의 일부처럼 아끼고 경쟁자를 나와 함께 성장하는 파트너로 여기라는 거죠. 우리가 모두 연결되어 있다는 진리를 머리로만 이해하는 게 아니라 그냥 삶으로 살아내면 세상은 내일이라도 당장 치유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오늘 우리는 인류의 사회 구조와 성별 역학, 종교적 개념까지 하나의 거대한 권력 투쟁의 산물로 해석하는 아주 급진적인 이야기를 탐구해 보았습니다. 두려움을 도구로 삼아 모권제를 전복하고 그 과정에서 악마와 남성시를 창조해냈다는 주장, 그리고 그 모든 비극의 근원에 분리의 환상이 있다는 메시지였죠.
네. 이 자료는 인류의 이 기나긴 역사가 결국 진정한 힘, 그러니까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권능에 대한 깊은 오해에서 비롯되었다고 말하고 있는 셈입니다. 그러면서 청취자 여러분께 생각해 볼 만한 아주 중요한 질문 하나를 남기는 것 같아요.
어떤 질문이죠?
이 이야기가 그저 거대한 신화처럼 들릴 수도 있지만 한번 여러분의 삶 속을 들여다보세요. 직장에서, 인간관계에서, 혹은 당신 자신 안에서. 여러분은 혹시 남을 이기고 통제하려는 외부적인 권력을 추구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어쩌면 우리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것은 경쟁이 아닌 연결을 통해 얻어지는 내면의 권능일지도 모르는데 말입니다.